안녕하세요, 제로워시 폴리황입니다. 지금 중국 체류기 이 일차 시작됐고요. 일단 집에서 나와갖고 오늘 마트를 좀 가보려고 해요. 일단 마트 가기 전에 쓰레기를 좀 버리러 왔는데, 여기다가 이제 편리하게 돼 있어요. 밟으면 뚜껑이 개폐되는 방식입니다. 참 편리하죠. 출입문입니다. 정문. 얼굴 인식을 해놔서 들어갖고 나올 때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고, 저희 집은 탕샤라는 곳에 있고요. 탕화당리 삼 호 여기서 살고 있습니다. 요즘 날씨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한 이십, 한 육, 칠 도 정도 되는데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날씨 딱 좋아요. 마트에서 장을 보고 어, 이제 차를 보러 갑니다. 오늘은 그 샤오미 새로 나온 신차 한번 보러 가려고 지금 차로 이동 중입니다. 그러니까 심천에는 한 삼십 군데 있다는데 매장이 동관 이쪽에는 하나밖에 없어서 한 1시간 거리로 차로 이동을 해야 볼 수 있습니다. 그 심천 바, 바오안 국제공항 근처에 있고요. 음, 거기 가서 한번 차가 어떻게 생겼는지 직접 눈으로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곧 뵙겠습니다. 샤오미 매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샤오미.
오, 샤오미 매장에 벤틀리 플라잉 스퍼가 있네요. 자, 매장에 들어왔습니다. 샤오미 SU7 앞에 로고 있고요.
세 가지 종류 있다고 하더라고 하더라고요. 에어 벤트도 이렇게 돼 있고, 오, 진짜 뚫려 있습니다. 바람이 통하게끔 되어 있고, 헤드램프는 누가 봐도 포르쉐랑 똑같아요. <clears throat> 제원은 세 가지가 있어요. SU7, su7 프로 맥스. 무슨 뭐 아이폰도 아니고 프로 맥스가 있습니다. 제원은 뭐 이렇답니다. 자, 바퀴 보시면 나름 브렘보를 껴줬습니다. 오, 유광 휠에다가 이렇게 생겼고요. 타이어는 나름 피렐리 피제로 거 껴줬고, 네, 센서, 라이더 센서 있는 것 같고, 여기도 있고, 음, 좋습니다. 테슬라 같이 여기도 있고, 손잡이는 따로 이렇게 나오는 편은 아니고 누르면 열리는 타입입니다. 누를, 누르면 돼요. 그리고 눌렀을 때 했고, 나름 고스트 클로징, 오, 고스트 클로징 기능까지 있어요. 후면부를 보시면 오, 굉장히 예쁩니다. 뭐 제 눈에는 그렇게 보이는데, 이야, 이렇게 스포일러도 고속주행을 하고 올라가게 돼 있고, 로고 있고, 네, su7 MAX 가장 좋은 모델입니다. 가장 비싼 모델. 대략 한 육천만 원 정도? 육천만 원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누르면 자동으로 전동으로 열리고요. 여기는 두 개를 꼽을 수가 있어요. 차데모하고 디씨 콤보인 것 같은데, 뭐 두 개를 동시에 꼽을 수, 꼽지는 못할 것 같고, 어, 구멍에 따라서 기호에 맞게 꼽아라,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누르면 다시 닫히고, 자동으로 해놓는 것도 너무 괜찮네요. 자, frameless 백밀러입니다. 아주 일체형, 요즘에 볼보가 믿는 건데 일체형으로 돼 있어서 고압수 쏘면 여기에 물이 안 들어갑니다. 아주 좋죠. 그럼 실내로 가보겠습니다. 앞에 옆문짝부터 보시면 생각외로 굉장히 단순합니다. 깔끔해요. 그냥 심플하게 돼 있고요. 이거 잠그고 여는 거 있고, 문 여는 거 있고, 이걸로 문을 여는 거네요. 따로 이렇게 레버식으로 문을 열고 그런 게 아니라 이걸 누르면 문이 열리나 봅니다. 바닥에 샤오미 로고 이렇게.
지금 오른쪽에 이렇게 창문을 열어놓은 상태였는데도 바깥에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매장의 노래 소리가 굉장히 크거든요, 사실. 굉장히 바깥의 소음을, 어, 집어 잘 잡아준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할 수 있고요. 누르면 부스트 모드, 음, 그리고 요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버튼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다이얼 레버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단계별로 딱딱딱딱 소리가 나게끔 되어 있네요. 음, 이건 볼륨 조절하는 것 같아요. 이쪽에서 올리면 볼륨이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이쪽에서 아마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올라오는 것 같고, 이쪽에 이제 와이퍼 움직일 수 있는 게 있고, 이쪽은 이제 미션 움직이는 거 있고, 실내 인터페이스를 보면은 뭐 상당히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인식률이 좋아요. 음, 빠르죠? 바로 즉각적으로 반응합니다. 굉장히 좋은 칩셋을 쓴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를 누르면 트렁크가 열리고, 이 루프, 루프도 열고 닫을 수도 있고, 트렁크도 닫을 수 있고, 요거 충전기도 누르면 직관적으로 다 어렵지 않게 조작하기 쉽게 해놓은 것 같아요. 너무 조잡스럽게 해놓으면은 버튼 누르기가 힘든데 딱 필요한 것만 버튼이 있어서 딱 좋은 것 같고요. 밑에는 뭐 이렇게 홈 버튼, 그 다음에 설정, 카메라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음악, 시간이 있고, 여기는 키로스, 그 다음에 내 개인 이제 등록할 수 있는 것 같고, 이제 트랜스미션, 그 다음 <clears throat> 카메라 버전을 누르면 이렇게 앞쪽을 볼 수도 있고 뒤쪽을 볼 수도 있고, 카메라가 두 개가 있네요. 음, 이런 식으로 다 볼 수 있고, 이건 뭔지 모르겠, 이거는 어, 현재 이제 배터리 상태인 것 같아요. 배터리 상태, 뭐 차량 상태를 체크하는 것 같고, 여기 안에는 이제 뭐 에이피피 어플리케이션 같은 게 들어있는데, 아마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면 우리나라에 맞게끔 아마 소프트웨어가 바뀌어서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뭐 유튜브나 그런 것도 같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밑에는 자, 잘 안 보이는데 오십 와트 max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무선 초고속 충전 패드 같아요. 양쪽 두 개 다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충전되고 있네요. 반대쪽도 올려놓으면 음, 반대쪽은 안 되네요. 한쪽만 되는 것 같아요. 여기만 되고 따로 열을 받지 말으라고 여기서 차가운 바람이 나옵니다. 쿨링을 해주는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이런 거는 좀 세심한 것 같아요. 그리고 고속 무선 충전이라고 나오네요. 그리고 start and stop, 이게 시동 버튼인 것 같고, 온도 조절, 풍향, 그리고 스포일러, 이제 서스펜션 올리고 내리고, 딱 네 개만 있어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그냥 깔끔하게 잘 정돈된 모습이에요. 어렵게 막 버튼, 버튼이 많진 않습니다. 컵홀더 있고, 이거 살짝 열어보겠습니다. 여기도 상당히 깊고요. 그리고 타입C 코드 꼽는 곳은 따로 없습니다. 전 생각외로 안에서 봤을 때 굉장히 그냥 깔끔한 느낌? 굉장히 샤오미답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이 비상 버튼이 뒤쪽에, 위쪽에 있어요. 보통 이제 잘 누르기 쉽게 이제 손이 닿기 쉬운 곳에 두기 마련인데, 디자인 때문인지 몰라도 위쪽에 놔뒀는데 요거는 사람이 급하면 손이 안 갈 수도 있어서 이거는 조금 저는 좀 별로라고 보네요. 에스오에스 시스템이 있어서 요건 좀 좋은 것 같고요. 위에는 알칸타라 같아요. 네, 알칸타라 소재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거, 그게 이런 소재를 썼을까? 그리고 여기도 일반 플라스틱이나 가죽 느낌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뭐랄까요? 세무? 그 마틴 신발 있죠. 그런 신발 재질인 느낌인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약간 가죽인데 여기는 좀 다른 소재고, 또 여기는 우드입니다. 나무 소재고, 여긴 또 가죽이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 문 하나에 들어가는 소재가 플라스틱, 가죽, 나무, 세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거 보니까 신경을 되게 많이 쓴 느낌이 보여요. 어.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땐 아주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제일 중요한 건 엔진이나 막 그런 게 중요한데 얘는 또 전기차니까 엔진도 없고요. 자, 그럼 뒷좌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버튼 하나씩. 자, 뒷좌석을 타보고 문을 한번 닫아볼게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굉장히 조용하죠? 지금 옆에 창문이 열려 있는 상태입니다. 뒤쪽이 왔을 때 처음 드는 느낌은 이 위에 있는 선루프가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프레임이 일단 아무것도 없고요. 중간에 통유리입니다. 통짜예요. 굉장히 뭐랄까 예뻐요. 개방감이 어마어마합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불투명하게 할 수도 있고 투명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기능은 제가 아직 사용해 보진 않았겠지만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손잡이, 이런 손잡이도 보면 보통 되게 플라스틱 재질로 이렇게 해놨는데 되게 가죽 손잡이로 스티치도 넣어갖고 굉장히 좀 고급스럽다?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어, 이런 것도 좀 디자인적인 요소도 그렇고 예쁩니다. 불 나오는 거 있고, 그리고 여기 가방이나 옷 같은 거 걸어 놓을 수 있는 이런 고리도 있고요. 시트가 굉장히 스포츠하고 좀 얇은 타입이에요. 제가 봤을 때 두껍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앞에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제가 한 백칠십팔 정도 되거든요. 지금 주먹 하나, 주먹 두 개 해도 남습니다.
你的手机。
네, 그게 계기판이었네요. 조그만 계기판이 하나 있습니다. 밖으로 다시 나가 보겠습니다. 다시 밖으로 나와서 오, 엘이디를 켜주셨네. 오, 엘이디가 들어왔을 때 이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예쁘네요. 잘 빠졌다 그런 느낌. 트렁크 버튼 밑에 있고, 와, 트렁크가 위에는 낮은데 깊이가 엄청 깊습니다. 와, 이 안에 열어보면 여기 안에도 엄청 깊어요. 지금 거의 사람 팔뚝 하나 정도 들어갈 만한 공간이 있습니다. 위에도 전동으로 누르면 내려가고, 그래서 이게 얼마? 육천만 원이다. 최고급 모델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맥스가 제일 좋은 버전이니까 리뷰는 이것만 하고 나머지는 다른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feel good. I feel good. Baby. I feel good. Baby.